<clears throat> 반갑습니다. 어, 아까 그 녹음을 했는데 지하집었어요. 이제 지금 다시 음, 켄터키 후라이드 치킨 다리 뽕이라 그러죠. 뽕을 한번 <laughs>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뽕 그릴 때는 스케치를 어, 실물을 현재 놔두었죠. 실물을 보고 그리는 게 음, 연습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. 사진은 입체감이 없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사과든 모든 물체들을 실물을 두고 색칠해 보는 게 감성적으로 많이 움직일 것 같으니까, 제가 지금 사용하는 색깔들은 노란색, 그 다음에 주홍색, 그 다음 붉은색 아시죠? 그리고 오늘은 특별히 울트라마린 청색. 어, 이래 되면 이제 노란색과 주홍색, 빨간색은 두 가지 빨간색이고, 어, 흰색은 스페셜로 한번 써보죠. 쭉 내려서 섞으면은 탁한 색이 나오죠. 이렇게 노란색, 빨간색, 파란색. 거의 노란색과 빨간색이 많게 움직이고 있죠. 그리고 드라이 브러쉬, 마른 붓으로 척척척 해주면은 음, 닭봉의 붙인 맛을 줄 수 있고, 일단 제일 중요한 것은 명암을 우선적으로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 명암이 없이 그림이 시작되는 것은 힘들기 때문에 명암을 상세하게 딱 분석을 해서 명암 부분만 충실해 주면 되고, 휴지로 톡톡 치는 거는 이거는 이제 그죠? 질감, 질감을 주는 거고, 음, 경상도만 해도 좀 이해하이소. 그래서 지금 와르바시로 그냥 툭 떼가지고 뒤에를 조금 조금 칠하면은 hard dry brush가 되는 거예요. 딱딱한 브러쉬. 붓에는 이런 질감을 낼 수 없으니까 뭐 연필 끝으로 해도 되고, 하여튼 나무 젓가락 부숴가지고 한번 해보세요. 연습이 좀 필요하겠지만 몇 번 해보면은 이것도 아주 재밌어요. 자, 밑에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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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부분은 이제 닭다리 뼈 부분, 끝에는 좀 더 강조해서 배경과 이렇게 차이가 나게끔 칠해주는 거지요. 붓으로서는 할 수 없는 영역이에요. 착 그어주는 거는 이제 좀 더 가늘게 표시하기 위해서. 맛있는 후라이 치킨이 될 것 같은데, 이 다 그리고 난 뒤에 내 맛있게 먹, 아, 진짜, 아이고, 빨간색 너무 칠했다. 노란색으로 색깔 바꿔야 되겠죠. 이제는 닭의 튀김의 맛을 주기 위해서 노란색과 위에 실물의 색깔을 보면서 화면에다 천천히 딱 발라주고, 하이라이트 부분, 밝은 부분은 절대 접근하시면 안 되고, 그게 기름 튀긴 맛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 부분은 절대 남겨두시고, 그래 반짝반짝 거리는 튀김 맛이 나니까 하이라이트는 절대 접근하시면 안 돼요. 그 잔붓으로 이제 마무리를 하면서 삭삭삭 문질러 주고, 아다 참 그림 그리기도 되다. 하지만 나는 즐겁게 그림 그리니까 이 화면을 스킵하지 말고 한 번씩 천천히 보시면서 몇 번이고 동영상을 보면은 그림 실력 증강에 확실한 효과가 있을 거예요. 나는 안 된다 하는 생각보다도 무조건 보면은 되게 돼 있어요. 안 보니까 게으르니까 안 되는 거예요. 자, 마무리해서 이제 어, 잔잔한 부분들을 이제 설명해 주고 있죠. 닭껍질을 벗겨진 부분까지. 이래서 맛있는 후라이드 치킨이 완성되었고 이제 먹어볼 겁니다. 이거 치맥이라 그러죠. 맥주하고 치킨하고. 아우, 맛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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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맛있다. 여러분도 오늘 후라이드 치킨 한 개 시켜서 배달의 민족 하십시오. 그러면 다음 새로운 영상을 위해서 저는 이만 굿바이. 그리고 구독, 좋아요는 필수 아시죠? 저는 이만 굿바이. 그리고 구독.